这是谁做的计划啊？我也想知道是谁出的馊主意。访问量少，销量也不行。这是谁做的计划啊？我也想知道是谁出的馊主意。访问量少，销量也不行。
谁出的 좀 느려요. 谁出的馊主意 이런 식으로 빠르게 갈게요. 끊김없이. 네, 计划아가 높아요. 计划야 떨어져야 돼요. 这是谁做的计划呀？我也想知道是谁出的馊主意。访问量少，销量也不行。
这是谁做的计划呀？我也想知道是谁出的馊主意。访问量少，销量也不行。
这是谁做的计划啊？我也想知道是谁出的馊主意。访问量少，销量也不行。这是谁做的计划啊？我也想知道是谁出的馊主意。访问量少，销量也不行。
这是谁做的计划呀？我也想知道是谁出的馊主意。访问量少，销量也不行。
这是谁做的计划呀？我也想知道是谁出的馊主意。访问量少，销量也不行。 복습만이 살길이다. 우리는 항상 며칠 전 거, 이틀 전 거부터 복습하고 있습니다. 오늘부터 시작하시는 분들 초반에 복습할 동안은 편하게 들으시면서 넘기셔도 됩니다. 안 배우신 거니까. 반대로 배우신 분들은 불편하게 복습하시기 바랍니다. 바로 나와야 됩니다. 스트레스 받으시면서 건강한 스트레스. 그때 우리 두 문장 배웠습니다. 대화문은 아니었지만 이거 어떤 사람한테도 말하면 안 된다. 특히 아빠. <laughs> 시작. 不要告诉任何人. 어떤 사람에게도 任何人. 그렇죠. 특히 아빠. 特, 特别是爸爸.特别是 같은 말 시. 바로 나와야죠. 尤其是. 그 다음 문장이 尤其是 문장이었죠. 아, 얘 진짜 막무가내야. 시작. 他这个人不讲道理. 막무가내란 말이 얼마나 어렵습니까? 우리는 이제 不讲道理，他这个人不讲道理，尤其是 특히 같은 말 特别是 승질낼 때 发脾气的时候，特别是发脾气的时候，尤其是发脾气的时候， 그렇죠. 여유 있게 지금 두 문장 말씀하셔야 오늘 문장 보실 수 있습니다. 아, 정말 중요합니다. 만약에 조금이라도 버벅거렸으면 빨리 다녀오세요. 이 영상은 뭐 도망가는 거 아니니까 남겨두시고요. 좋아요. 그럼 오늘부터 시작하시는 분들과 복습 잘 돼 있는 분들과 함께 오늘 문장 보시죠. 나와라 짠. 오늘은 대화문입니다. 대화문이고요. 제가 이렇게 한국어 띄워드리면 어떻게 하라 그랬죠? 영상 멈추시고 빨리 중작해보세요. 사전 검색 가능하니까 파파고만 돌리면 안 됩니다. 그 파파고는 돌리면 안 됩니다. 그건 반칙이고 단어를 조합해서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제가 가져오는 문장과 비교하시면서 아하 하시면 됩니다. 나도 궁금하다는 사실 궁금하다 예전에 배웠어요. 일 화부터 하신 분들은. 아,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고요. 많이 쓰는 말이니까.
어, 기획하다 이런 거 어려워 보이지 않습니까? 기획. 근데 막상 보면 또 별거 아니에요. 나와라 짠. 这是谁做的计划呀? 아, 计划야로 하시든지 计划 하시든지 상관없습니다. 计划呀 이렇게 자연스럽게만 하시면 됩니다. 아를 안 써도 돼요. 计划 해도 괜찮고요. 자, 计划가 뭐죠? 그렇죠. 계획이죠. 정말 많이 나온 단어예요. 근데 여기선 기획이라고 해석이 되네요. 그죠? 그 기생충 영화 아들아 너는 다 计划가 있구나. 네, 그렇죠. 做计划가 기획하다라고도 의역이 됐다. 어, 아마 비즈니스로 지금 중국어 하시는 분들은 오늘 꽤 좋은 편이 있었겠네요. 그죠? 오케이. 그러니까 지금 이 말투는 칭찬할 수도 있는 거고 <laughs> 불평할 수도 있는 거예요. 이 누가 기획한 거죠? 대박이네요. 누가 기획한 거죠? 엉망이네 정말. 둘 중에 하나겠죠. 근데 오늘은 안 좋은 상황이에요. 삼성이 두 개면은 앞에가 이성이죠. 그 다음 반삼성. 근데 삼성이 세 개면은 그때그때 달라요. 근데 보통은 앞에가 이성, 그 다음도 이성이 많긴 합니다. 오늘도 맞아요. 我也 물론 我也 해도 알아듣지만 말이죠. 그래도 이성, 이성. 我也想知道.知道,知道 하지 마시고 知道도 아니고 知道,知道. 그 디에이오 발음이 약간 디귿 느낌으로 知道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나 되게 궁금해. 我想知道. 나도 궁금해. 我也想知道. 야, 이거 정말 많이 쓰는 말이죠. 알고 싶다가 직역이네요. 그죠? 오케이. 我也想知道.我也想知道是 왜 여기 是가 왜 있죠? 나도 궁금합니다. 뒤에 这가 빠진 거예요. 这是 이거 누가 낸 멍청한 아이디어인지 이런 거죠. 오케이. 앞에 这가 생략이 된 거죠. 我也想知道是谁出的。出는 뭐죠? 아이디어를 내다 할 때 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, 谁出的 so 여러분 오유는 so so 아니죠? 오유는 어우니까 so 主意主意 삼성경성 主意인데 약간 이거는 발음의 특성상 약간 主意 가볍게 사성처럼 발음해도 괜찮아요. 너무 또 主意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. 主意 가볍게 主意 이렇게 괜찮습니다. 다 맞는 걸로 할게요. so가 아니고 so. so는 원래 이 글자 생소하실 거예요. 이게 음식이 보통 쉬다, 예, 쉬크만 쉬다. 아, 보통 우리가 상했다 그러면 아, 这个坏了 망가졌다라는 그 한자 坏了가 음식에 쓰면 상했다인데 이 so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쉰 거예요, 음식이. 예, 완전 이거 쉰 아이디어야. <laughs> 완전 아우 馊主意. 이 主意가 바로 아이디어입니다. 그래서 그 유명한 말, 오 좋은 생각이야. Good idea. 시작. 好主意. 되게 많이 쓰는 말이에요. 好主意, 아, 好主意 이렇게 好主意. 요것도 패턴 노트에 어, 부록으로 쓰시면 좋겠네요. 好主意의 반대말이 不好主意가 아니고 아 정말 이런 바보 같은 아이디어 의역이 된 거죠. 馊主意 이렇게. 出는 아이디어를 내다 할 때 내다입니다. 이 的는 왜 있는 거예요? 누가 누가 낸 집에 가시는 할머니 할 때 그 는 그거죠. 어, 집에 가시는 할머니, 回家的奶奶. 누가 낸 아이디어? 谁出的馊主意 이렇게 말이죠. 오케이, 좋습니다. 방문량, 访问量, 访 반삼성이죠. 뒤에가 사성이니까 访问量少, 小가 아니고 少,少 적다. 방문량이 적고, 자, 그리고 销量 이게 판매량이에요. 판매량 중국은 두 글자로 끝납니다. 销量,销量,销量 그렇지요. 销量也不行. 아, 정말 판매량도 엉망이고. 그 엉망이다라고 하니까 다른 글자 막 떠올리시겠지만, 물론 다른 글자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, 不好,不好,销量也不好 전혀 문제 없어요. 근데 销量也不行. 이 不行은 더 해하스러운 말입니다. 오, 자, 판매량도 엉망이고 말이야. 이렇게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뭐 销量,访问量 이런 것도 배울 수 있었고요. 想知道 궁금하다 이런 것도, 谁出的主意 아, 谁出的馊主意 이런 것도 배웠습니다. 아, 복습 정리 잘 하시고요. 노트가 제일 중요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복습이 중요하고요. 발음 숙제보다 중요합니다. 복습만이 살 길이다. 好，再见。